네, 안녕하세요. 스타만들기입니다. 오늘은 워시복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. 요 의상은 어, 시폰 원단, 가벼운 시폰 원단 사용해서 굉장히 팔랑팔랑 잘 날릴 것 같고요. 어, 소매는 이렇게 어깨가 살짝 덮여지는 소매로 준비를 했습니다. 가장자리는 은사로 이렇게 인터록으로 다 준비를 했고요. 앞쪽 뒤쪽 트임되어 있어서 그냥 입고 앞쪽 뒤쪽 끈으로 묶으시면 되는 디자인으로 준비를 해드렸습니다. 트임은 양쪽에 이렇게 트임이 되어 있도록 준비를 했고요. 사이즈 크게 구애받지 않고 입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준비했습니다. 어, 뒤쪽에 이렇게 끈으로 묶었죠. 이런 디자인으로 굉장히 편안하면서도 또 사이즈 편하게 준비해 드렸고요. 안에 어, 또 볼륨 치마 하나 입으시고 어, 요거 위에 입는 쾌자 형태로 입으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